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어, 여러분들 그 서울에서 양양 가는 고속도로가 있죠. 당연히 이제 춘천을 거쳐서 가는데요. 어, 고속도로 가다 보면 가평 휴게소라고 있습니다. 아주 괜찮은 휴게, 휴게소죠. 그 가평 휴게소 바로 옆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숲속에 다 쌓여 있는데요. 아주 편안한 그런, 어, 아주 자, 자그마한 그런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의 칠만 사백사십일 호, 칠공사사일 호가 됩니다. 유월 십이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미사리 이백이십이 번지 삼 호, 이백이십이의 삼 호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이천오백사십육만 이천이백사십 원이고요. 어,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천사십칠만 칠천 원이 최저가격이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천백삼십이 제곱미터 삼백사십이 점 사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백십구 점 구삼 제곱미터 삼십육 점 이팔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된, 에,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십 년이 좀 안 됐죠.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 음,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되겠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음, 십일만 구천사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 조건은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죠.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청평댐이고요. 청평댐이죠. 그래서 청평호수가 됩니다. 청평호수, 북한강, 이쪽으로 이제 홍천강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서울에서 양양 가는 고속도로 이어지고 있고요. 어, 이곳이 이제 설악 아이씨, 설악 아이씨고요. 네, 이곳이 이제 강촌 아이씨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여기 이제 가평 휴게소가 있죠. 가평 휴게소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가면 설악휴게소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 어, 그리고 뭐 조금만 나가면 곧바로 어, 청, 음, 청평호가 있고요. 그죠? 청평댐에 있는 청평호가 어, 조금만 나가면 곧바로 위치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을 보면요. 네, 그렇죠. 네, 여기 이제 청평호가 되겠고요. 네, 이쪽으로는 이제 고속도로가 있죠. 어, 서울서 서울 양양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 밑에, 고속도로 밑에 위에는 이제 휴게소고요. 바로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제 위치한 물건이죠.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road view를 통해서 어, 근데 road view가 끝까지 잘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주택을 잘 보기가 약간 힘듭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에, 주변 환경 풍경은 뭐 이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지금 현재 어, 희미하게 보이는데 바로 이 주택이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린 물건이죠. 약간 뭐 숲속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좋겠죠. 어, 주변에 아주 숲속에 폭 쌓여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네, 바로 이 위에 있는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주위 환경은 이렇습니다. 어, 요 위에, 요 위에가 이제 고속도로가 되겠죠? 네, 아주 편안한 마을이다. 어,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편안하죠? 네, 네, 아주 뭐 자그마하면서도 제시의 부분도 일부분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외벽은 사이딩이라는 재료로 어, 마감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요 뒤에 있는 다른 필지에, 한 필지에 에, 토지도 같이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이제 진입로 부분이 되겠고요. 네, 도로 부분이 되겠죠. 네, 에, 현관문이 되겠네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죠. 네, 전체적으로 이런 부지에 있는 것이다. 요 뒤에도 한 필지가 또 있습니다. 어, 두 개, 토지는 이제 두 개 필지가 되겠죠. 그리고 건물이 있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가평에 있는 아주 편안한 가평군 설악면 위치한 편안한 음, 전원주택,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 가격 또한 아주 그렇게 비싸지 않은 비교적 저렴한, 어, 아마도 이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아마도 지금 현재 최저가격 이상의 돈은 어, 소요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땅도 뭐 작지 않고요. 삼백여 평 넘죠. 그래서 어, 혹시 전원생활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